고구마 농사 현재 어떻게 돼가고 있으신가요? 고구마의 수량은 괴근 분화기 때 이미 결정돼서 지금은 뭘 해도 수량 자체를 늘리지는 못하지만 수확하는 고구마가 상품성이 있는 좋은 고구마냐, 누구한테 선물 주기도 좀 애매한 고구마냐는 우리가 이달에 어떤 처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완벽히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올해 수확하게 될 고구마의 질이 바로 이달 8월에 모두 결정이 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맛있는 고구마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 지금 고구마밭에서 어떤 일을 왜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한 번의 처리로 웃자람을 없애고 수확량을 늘리는 특단의 조치와 고구마 맛과 품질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모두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고구마 재배에서 왜 8월이 가장 중요한가 말씀드리자면, 지금 지하부의 고구마와 지상부의 잎, 줄기 모두가 전체적으로 가장 덩치가 커지는 비대의 최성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잎은 커질 수 있는 만큼 최대로 커져서 활발하게 광합성을 하고 있고, 지하부의 고구마도 마찬가지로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전분이 뿌리로 내려오는 족족 받아 먹으면서 살을 찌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재배하는 우리가 광합성의 결과물들이 뿌리 쪽에 잘 이동할 수 있도록 배달부 역할을 해주면 조그만 노력이더라도 그 효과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시점입니다. 그 노력이라면 바로 칼륨 비료를 제대로 공급해 주시는 건데요. 우리가 그냥 편하게 가리라고도 부르는 칼륨은 잎에서 광합성을 통해 열심히 만든 전분과 당을 최종 저장기관인 고구마로 원활하게 운반하는 배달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비대시키는 가장 핵심적인 성분이고, 고구마 역시 이 사실을 알고 있어서 이 시기에는 고구마의 칼륨 요구도가 가장 높습니다. 칼륨 이미 주고 계시다고요? 지금까지 고구마를 재배하면서 밑거름으로도 그렇고 장마 이후에 웃자람 억제하려고 인산가리, 황산가리 많이 줬는데 큰 차이를 못 느끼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1984년의 연구 결과에서도 그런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칼륨 비료의 희석 농도를 0.3%와 0.35% 농도, 그러니까 물 한 말에 칼륨 비료 60g과 70g의 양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열심히 엽면 시비 해줬는데 결과적으로는 수확량에서 큰 차이를 보지 못했다, 의미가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인산가리나 황산가리 제품 뒷면에 적힌 대로 물 한 말에 20g에서 40g 정도를 주고 계실 텐데, 그럼 0.1%에서 0.2% 정도를 주시는 건데, 그게 이 실험에서 사용한 0.3%의 칼륨 양보다도 더 적은 양을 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실험 결과와 마찬가지로 웃자람 억제나 수확량 증대에서 유의미한 효과를 보지 못하고 계실 가능성이 큰 겁니다.
그럼 도대체 한 번 줄 때 얼마나 줘야 하느냐? 우리나라 농업기술원에서 2013년과 2014년 2년에 걸쳐서 더 많은 양의 칼륨을 고구마에 투여한 실험이 진행됩니다. 예전처럼 칼륨 60g 정도가 아니라 염화가리와 황산가리를 각각 물 한 말에 100g, 200g, 300g, 400g까지 투여 농도를 세분화하면서도 고농도로 훨씬 높여서 8월 중순 이후 한 번 엽면 시비하고 잎과 줄기의 무게, 고구마 수확량, 고구마에 포함된 전분 함량 같은 것들을 체크해 본 것이죠. 결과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시험에 사용된 염화가리는 고농도로 살포했을 때 토양에 너무나 안 좋고 결과적으로 황산가리보다 효과도 적었기 때문에 제외하고 황산가리의 살포 결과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험 결과 황산가리의 함량을 100에서 400g까지 높게 하면 할수록 지상부 잎과 줄기의 무게, 그러니까 웃자람은 줄어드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황산가리의 함량을 높여서 살포할수록 고구마 수확량도 많았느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1% 농도, 그러니까 물 한 말에 황산가리 200g을 희석해서 살포했을 때 가장 좋은 결과를 보였고 200g을 기점으로 300g, 400g으로 용량을 늘렸을 때는 오히려 수확량과 전분 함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웃자람을 줄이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고구마의 수확량을 20% 가까이 늘리고 고구마의 전분 함량, 즉 당도와 품질을 높이는 데는 물 한 말에 황산가리 200g을 희석한 희석액의 엽면 시비 1회가 도움이 된다는 결론을 2년에 걸친 연구 끝에 획득했습니다. 2017년 이번에는 고농도로 황산가리와 인산가리를 살포해서 두 비료를 직접 비교한 실험이 경남농업기술원 주관으로 진행됐습니다. 황산가리는 이전 실험에서 물 한 말에 200g 1% 농도일 때 가장 수확량이 좋다는 것이 이미 밝혀졌기 때문에 200g을 살포했고, 인산가리는 1%와 3% 농도, 즉 물 한 말에 200g과 600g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살포해 봤더니 상품성이 있는 고구마의 수확량을 상저수량이라고 하는데 상저수량이 황산가리 200g을 살포했을 때는 무처리 대비 9% 증가, 인산가리 200g을 처리했을 때는 4% 증가, 인산가리를 600g으로 살포했을 때는 가장 높은 17% 증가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인산가리 600g을 살포했을 때 뿌리 무게 대비 잎과 줄기의 무게, 이것을 TR율이라고 하는데 TR율 역시 가장 적게 나와서 결국은 웃자람을 억제하는 효과도 가장 큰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 실험으로 같은 조건에서 황산가리보다 인산가리가 2배가량 더 높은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추가적으로 인산가리 처리는 황산가리 처리에 비해서 고구마의 당도도 더 높았다는 결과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험에 따르자면 정식하고 3달 정도 이후에 시기적으로는 8월 중순 이후 물 한 말 20리터에 인산가리 600g을 희석한 농도 3%의 희석액을 30평 정도의 엽면 살포 처리하면 그것이 가장 웃자람을 억제하면서 수확량에 도움이 된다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이 결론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2020년 웃자람이 심했던 해에도 충남 지역의 보도자료로 예전 실험 결과인 황산가리 1%나 인산가리 3%를 엽면 살포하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매주 발행되는 농진청의 주간 농사 정보에서도 8월 중순 정도 되면 황산가리 1%나 인산가리 3%를 희석해서 살포하라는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무조건 인산가리 3%를 쓰는 게 최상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건 인산가리와 황산가리가 각각 가격과 제시된 사용량에서 차이가 좀 있죠. 가격이 좀 더 저렴하면서 웃자람 억제, 수확량 증대를 할 수 있는 황산가리를 1%로 사용할 것이냐, 황산가리에 비해 더 높은 수확량과 당도를 챙길 수 있는 인산가리를 3%로 사용할 것이냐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물 20리터에 많아봐야 인산가리, 황산가리 40g 정도 희석해서 살포해 왔는데 갑자기 600g을 넣으라니까 그래도 되냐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농진청에 전화를 했습니다. 이런 실험 결과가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비료 처리를 해도 되냐 여쭤봤더니
1%라고 하면 200g이 맞는 거겠죠.
또 600g이 맞는 거죠?
그렇죠. 3%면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나요?
그거는 뭐 계산으로 나오는 거니까 다르게 할 수는 없죠. 보통은 인산가리 0.5% 정도를 연면 시비하면
0.5% 정도가 어떻겠냐 이런 말씀이시죠.
하시면.
들으신 대로 용량은 200g, 600g 맞다. 그런데 그렇게 고농도로 처치하면 무조건 농도장애가 오니까 최대로 해봐야 0.5%, 100g 정도까지만 써라. 우리나라 가장 큰 규모의 비료회사 중에 하나죠. 대유의 상품개발팀 직원분과도 통화를 했는데 역시나 농도장애를 걱정하시면서 만류하시더라고요. 저도 보수적으로 다시 결론을 내서 말씀드리자면 밭마다 환경과 고구마 생육 상태는 다 다를 테니까 물 한 말에 황산가리 100g이나 인산가리 600g을 사용하는 고농도 처치가 최적의 결과를 가져온다는 실험이 있긴 하지만 충분히 참고하시되 약해가 나지 않는 농도를 잘 찾아서 소면적 단위로 테스트해가면서 적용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인산가리나 황산가리 수화제는 가루 제품은 이렇게 고농도를 완전히 희석시키는 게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만큼 고온기에는 약해 가능성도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 제품 중에 슈퍼PK라는 인산가리 액제 비료가 있는데 이 제품은 다른 액제 제품과 다르게 수화제만큼 고농도이면서 물에 빠르게 그리고 완벽하게 용해가 되는 젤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엽면 살포했을 때 기공을 열어주는 특수 물질로 흡수도 잘 되고 결국 약흔이 남지 않아서 약해 걱정이 덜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특수한 상황에서 특수하게 고농도로 살포를 해야 될 때 아주 적합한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아까 인산가리 처리가 황산가리 처리보다 당도가 더 높았다는 실험 결과가 있었죠. 인산가리와 황산가리 중에 어떤 게 더 맛에 도움이 되냐는 질문도 많고 인산가리, 황산가리 같이 혼용해도 되냐는 질문도 많은데 답변을 드리자면 우선 인산가리가 담당하는 고구마 맛과 황산가리가 담당하는 고구마 맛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두 비료의 차이는 결국 황과 인산의 차이인데 황은 마늘이나 양파에서 향을 올려주는 것 같은 드라마틱한 맛의 향상을 고구마에서는 기대할 수 없지만 고구마의 은은하고 구수한 향, 너무 무르지 않는 적당한 식감, 그리고 저장성, 이렇게 고구마 품질 전반에 기여해서 간접적인 맛 향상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인산은 직접적으로 전분 함량을 높여서 결과적으로 그게 당분으로 전환되면서 고구마가 부드러워지고 우리가 혀로 느끼는 그 당도가 직접적으로 높아집니다.
아니,
요리로 치자면 맛의 밸런스가 좋고 빠지는 부분이 없는 탄탄한 기본기의 요리를 먹을 거냐, 그 집만의 특별한 소스가 너무 맛있고 식감도 좋은 그런 요리를 먹을 거냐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산가리와 황산가리의 혼용은 화학적으로 서로 부딪히거나 안 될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그렇지만 둘이 섞으면 칼륨 플러스 칼륨이기 때문에 칼륨 농도가 높아지는 거니까 테스트 해보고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구마밭에서 8월에 꼭 해줘야 할 일 정리하자면, 첫 번째, 고구마는 8월 이후 비대 최성기를 막고 광합성 동화산물이 괴근에 잘 저장될 수 있게 운반하는 칼륨의 요구량이 가장 높은 시기이다. 두 번째, 인산가리나 황산가리를 시비해줄 때 현재 500배에서 1000배 정도를 주고 있다면 효과가 미비할 수 있으니까 농도를 더 높여줄 필요가 있다. 세 번째, 정식 90일 이후에 인산가리는 3%나 황산가리는 1% 정도를 희석해서 1회에서 2회 정도 고농도로 살포해주면 웃자람 억제와 수확량 증가를 할 수 있지만 농도 장애를 예방하기 위해서 테스트해가면서 사용해보자. 네 번째, 약해가 걱정된다면 물에 잘 녹고 흡수도 잘 되는 슈퍼 PK라는 액제 인산가리 비료를 사용해보자. 다섯 번째, 인산가리와 황산가리는 고구마의 맛을 더 좋게 하는데 인산가리는 당도를 직접적으로 높이고 황산가리는 품질을 높여서 간접적으로 맛을 좋게 하고 둘의 혼용도 가능하지만 농도 장애에 주의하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 재배에 있어서 웃자람 자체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가 작아져야 아래가 커진다고 아래 위를 반비례해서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웃자람 자체가 과습이나 잘못된 양분 공급이나 환경이 안 좋다는 어떤 표시인데 그 표시를 없애려고 순치기를 해주거나 억제하는 농약을 준다 그래서 아래쪽 고구마가 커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정표를 고쳐 쓴다고 잘못된 길이 올바른 길이 되지 않는 것처럼요. 최대한 배수와 통기가 좋고 칼륨 함량이 높은 토양을 만들어 놓고 정식하고 칼륨뿐 아니라 칼슘, 붕소, 마그네슘 같이 적절한 양분을 생육 중에 잘 공급해주는 환경 조성이 자연스레 위는 줄이고 아래는 많아지는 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혹시 지금 고추 재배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8월 폭염기에 고추밭 관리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음 영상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농사친구, 여기는 김포의 농약사 농사이야기, 저는 문상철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늘 좋은 정보와 늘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